안녕하세요, 냥쿡이에요. 오늘은 누가 먹어도 맛있는 초간단 어묵볶음 만들어 볼게요. 어묵 네 장 준비했고 원하시는 크기로 잘라주면 되는데 저는 살짝 큼지막하게 잘라줬어요. 양파 반 개도 채 썰어 준비합니다. 실패 없는 양념장 비율은 간장 두 수저, 물엿 한 수저, 매실청 한 수저, 굴소스 한 수저, 고춧가루 한 수저, 마늘 한 수저, 참기름 한 수저, 물은 소스 반 컵 분량 넣고 준비해줍니다. 기름을 두르지 않은 팬에 양념을 먼저 붓고 낮은 불에서 자글자글 끓여주세요. 일, 이 분 뒤에 양파 먼저 넣고 양파가 흐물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. 잘라놓은 어묵 넣고 어묵이 양념장에 잘 섞이도록 골고루 볶아줍니다. 삼, 사 분 정도 볶아 어묵에 양념이 쏙 배었다면 통깨 뿌려 마무리해주세요. 누가 먹어도 맛있는 초간단 어묵볶음 완성이에요.